오늘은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니콘 렌즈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음, 많이들 니콘 쓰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. 어, 그 렌즈는 바로 이십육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렌즈입니다. 어, 이 렌즈는 사실 이게 팬케이크 렌즈라고 하기에는 좀 크기가 있어요. 음, 팬케이크는 아닌데 그래도 니콘 full frame 미러리스 중에서는 가장 작은 부피를 가지고 있고 또 굉장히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는 렌즈로, 어, 니콘이 바디도 크고 무게가 무거워서 사실 휴대성이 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는데, 그나마 그것을 좀 이렇게 잘 상쇄해 줄 수 있는 그런 렌즈가 바로 이십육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렌즈입니다. 이거 앞뒤 캡을 다 제거를 하면은 이 정도 사이즈가 나와요. 이 정도 사이즈가 나와서 좀 가볍게 갖고 다닐 수가 있는 그런 렌즈입니다. 그래서 저도, 어, 평상시에 잘 유용, 유용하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나 제가 얼마 전에 일본 여행 갔을 때 정말 정말 유용하게 사용했던 렌즈고요. 지금 저를 촬영하고 있는 제트 식스 쓰리와 함께, 어, 조합해서 썼습니다. 그래서 바-, 낮에는 이 렌즈로 다 찍었어요. 이십육 밀리미터 화각이 저 핸드폰 화각이랑 좀 비슷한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, 길거리 사진 찍기에 굉장히 괜찮습니다. 이 렌즈에 이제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다 찾아보셨겠지만 화질이 굉장히 좋아요. 음, 조리개를 조이고 찍어도 굉장히 좋고, 그냥 에프 이 점 팔로 최대 개방해도 나쁘지 않습니다. 꽤 퀄리티 있는 사진을 갖고 싶다, 찍고 싶다, 그렇다면 요 이십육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추천드리고요. 어, 이십육 밀리미터라는 화각을 약간 애매하게 생각하실 수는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이제 미러리스 카메라를 쓰신다고 하면은 초광각이나 아니면 아예 망원을 쓰셔가지고 배경 압축도 하고 배경 흐림도 확실하게 가져가고 좀 이런 것들을 선호하실 수 있는데, 그런 거랑은 약간 거리가 먼 그런 렌즈죠. 찍고자 하는 그런 피사체와 배경을 같이 찍-, 찍을 때, 그리고 조리개를 좀 조여서 에프 사, 오 점 육 정도로 찍을 때, 또 실내에서 찍을 때, 요럴 때 좀 좋은 렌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좀 이십사 밀리미터, 이십육 밀리미터, 이십팔 밀리미터 요런 렌즈들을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. 뭐 아주 광각은 아니지만 그래도 적당히 광각 렌즈로 풍경들을 좀 잘 담을 수 있고, 풍경이라기보다는 그 배경들을 좀 잘 담을 수 있고, 이거 피사체도 가까이서 찍었을 때 약간 왜곡돼서 왜곡되게 재밌게 찍을 수 있는 그런 화각들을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소니를 쓸 때도 일육삼오 렌즈를 가장 좋아했었고, 지금 니콘에 와서도 이십육 밀리미터 요 렌즈도 굉장히 좋아하고요. 또 이사일이공 렌즈 쓸 때도 이십사 밀리미터로 좀 많이 찍는 편이긴 합니다. 네, 그래서, 어, 이 렌즈가 사실 이십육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이라는 약간 애매한 화각 그리고 애매한 조리개 때문에 선뜻 선택이 어려우실 수 있어요. 그리고 가격도 이게 신품으로는 꽤나 비쌉니다. 중고로는 한 오십만 원 언저리 하기는 하는데 신품으로 사면 칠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. 어, 이 렌즈를 이렇게 비싼 돈 주고 사야 되나? 이렇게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저도 실제로 이 렌즈를 사기 전에 이거 말고 이십팔 밀리미터 이 점 팔 에스이 렌즈, 어, 이십팔 밀리미터 이 점 팔 렌즈가 있거든요. 화각은 좀 더 좁지만 훨씬 더 저렴한 렌즈가 있기 때문에 그걸 살까 이걸 살까 굉장히 많이 망설여요. 근데 사실 그 렌즈를 제가 써보진 않아서 어떻다 저렇다 말하기 좀 애매한데, 아, 광각으로 갈수록 일 밀리미터의 차이가 굉장히 심해요. 그래서 이십육 밀리미터 찍는 것을 아무래도 더 선호하니까, 이십팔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리코 지알 쓰리나 이런 카메라들로도 커버가 또 가능한 부분도 있고 좀 약간 애매하다 보니까, 그래서 그냥 이십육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좀 비싼 걸로 사고, 이게 또 칭찬도 많았던 렌즈이기 때문에 한번 사서 써보고 별로면 다시 팔자 그냥 이런 마음으로 샀는데 굉장히 잘 쓰고 있고, 제가 일본 여행 가기 전에 샀으니까 한 육 개월 이상을 굉장히 재밌게 잘 쓰고 있는 렌즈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이 렌즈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좀 하고 계신다면 저는 사실 안 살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요. 근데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동영상 찍기에는 좀 애매하다. 그래서 오직 사진용으로만 좀 쓰시는 게 좋고, 동영상 찍으면 이게 초점 잡을 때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초점을 잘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수동 초점으로 찍으실 거 아니면 동영상은 웬만하면 다른 렌즈로 찍자. 그리고 사진 찍을 때는 가볍게 쓰기에는 정말 좋은 렌즈다. 그렇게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제가 좀 잘 쓰고 좋아하는 렌즈인 이십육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렌즈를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. 고민 있으신 분들은 어, 신품으로 사는 건 약간 불안하시다고 하면은 중고로 사셔가지고 충분히 써보신 다음에 깨끗하게 쓰시고 다시 중고로 파시면 사실 뭐, 어, 손해보지 않고 충분히 쓸 수 있는 렌즈이기 때문에 제가 강추드리고요. 어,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렌즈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